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 아유, 지금 2시 45분인데 할미가 살짝 나왔더니 가지가 <laughs> 따라 나와가지고 가지, 응. 아유, 그래가지고 요 비닐 소리가 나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보니까 비닐에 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너무 기가 막혀가지고 핸드폰을 켰어요. 불도 켜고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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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뭐야. <laughs> 이렇게 좋아, 우리 가지. 아유, 가지가 이런다니까요. 할미가 쓰담해주고 그러면은 좋아가지고서는 이렇게 발라당발라당을 해요. 아, 비닐 소리가 안 났으면 가지 나온지 몰랐어요. <laughs> 아, 가지야. 이렇게 졸려가지고 눈도 못 뜨면서 <laughs> 왜 나왔어? 어? 할미 금방 들어갈 건데. 아, 예뻐, 예뻐. 응? 우리 가지 너무 예뻐. 아, 할미 불 끄고 쓰담 해줄게. 뿅. 가지야, 이제 방에 들어가자. 응? 지금 도대체 몇 분 동안을 가다가 쓰담쓰담 토닥토닥을 했는지. 아, 제가 힘들어가지고 <laughs> 그만하자 그랬어요. 가지는 계속 그릉그릉 하면서 눈도 안 뜨고서는 기대고 꼬리는 파르르 파르르 하면서 아주 편한 자세로 할미 팔 베고 누워가지고서는. 아, 저 앙증맞은 손. <laughs> 아, 가지가 확실히 배 보니까 살이 빠졌네. 옛날에는 이렇게 누우면은 그냥 펑퍼짐해가지고 또 옹그래가지고 제가 그래서 다이어트를 시작한 거거든요. 근데 몸이 확실히 홀쭉해졌네. 가지씨 성공이야. <laughs> 안고 들어가면은 들어갈 것 같아요. 어제는 제가 이제 핸드폰이 2% 이래가지고서는 충전하느라고 촬영을 못했는데 가지가 이제 들어갈 거 아니까 여기 낭낭 쏨쏨집으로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가지야 너 안 들어갈 거면 할미 들어간다. 그리고 이제 불을 껐어요. 불 다 끄고 할미 먼저 들어가가지고 할미 방도 불 다 끄고, 그러니까 온 집안에 불이 다 꺼졌잖아요. 그랬더니 바로 따라 들어와 가지고서는 바로 낭낭 침대로 가더라고요. 그러더니 거기서 진짜 몇 분 안 돼가지고서는 바로 잠들더니 코를 계속 고는 거예요. 어제는 라방할 때 가지가 한참 동안 놀기도 하고 이렇게 조는 시간이 다른 때보다 좀 적었잖아요. <laughs> 피곤했는지 계속 코를 골면서 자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가지 노란 이불 그거를 덮어줬거든요. 그때 눈을 딱 뜨더니 괜찮아 가지야, 이불 덮고 자야 돼. 그러면서 이제 토닥토닥 해줬더니 그냥 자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계속 잔 거예요. 근데 이제 제가 목마르고 이래가지고서는 아주 진짜 살금살금 나왔거든요. 그래서 불도 안 켜고, 그래서 물 마시고서는 딱 뒤도는 순간 비닐 소리가 나가지고 불을 켜봤더니 가지가 여기 누워있는 거예요, 아까. 그래서 제가 얼른 핸드폰 킨 거였죠. 그리고 그때서부터 여태까지 쓰담쓰담 토닥토닥 해준 거예요. 아, 가지가 졸려. 그래서 여기 이제 올라가면 제가 안고 들어가면은 또 낭낭 침대에서 또 자요. 옳지. 그리고 어제부터 거실은 난방을 틀었어요. 그랬더니 바닥이 차지 않고 좋으네요. 여기서는 이불 안 덮어도 될 것 같아, 가지야. 아유, 할미 불 끄고 들어가야 되겠다. 가지, 아유, 기분 좋아. <laughs> 굴이 살랑살랑. 아유, 아유, 예뻐. <laughs> 저 도도한 가지씨. 응, 할머니 불 꺼줄게. 시끄럽다고 눈 감네요. <laughs> 가지야, 잘 자자. 뿅. 가지 진짜 잠 잘 자줘서 아주 고마워. 착해. 밤에 어쩜 그렇게 잘 잤어? 응? 그래서 제가 중간중간 계속 이불 어떻게 차버렸나 하고 봤거든요. 그랬더니 계속 덮고 그대로 자고 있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자세를 바꿨는데도 이불은 덮고 자고 있더라고요. 가지 아주 착해. 가지 할머니 불 끌게. 뿅.